안녕하세요. 이야기가 있는 농원 유튜버입니다. 오늘 2025년 6월 6일입니다. 6월 6일. 오늘은 지난 이제 3월 20일경 동계전정을 좀 늦게 했는데, 그때 이제 동계전정 하면서 이렇게 도장지성 이렇게 결과지가 이제 한 그때 기준으로 한 거의 30cm 거의 됐거든요. 그래갖고 이제 그게 아마 그냥 내두면 결과지라도 과일이 달리면 너무 처질 것 같아 갖고 이제 한번 잘라봤습니다. 잘라갖고 이제 어떻게 여름하고 이제 한 5월 30일하고 이제 9월 달 되면 이제 사과 크기 같은 것도 좀 한 요 옆에 거랑 이제 거의 같은 상태라서 비교하기 위해서 이렇게 시험을 해 본 겁니다. 지금 한번 중간 결과를 한번 살펴보는데요. 이렇게 잘라준 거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잘라줬죠. 여기서 잘라준 건데, 여기서 잘라준 건데 한 20cm가 안 되고 한 15cm, 15cm, 16cm 이렇게 자랐네요. 그 내년에 충분히 이제 이게 이제 그냥 겨울에 내둬도 이건 이제 좋은 결과지가 되겠죠. 내년에는 그냥 써먹을 수 있는 결과지가 되고, 지금 이제 꽃눈도 이게 다른 거에 비해서 여기 있는 가지에서 이거 이제 이거 과대지에 있는 거나 아니면 그냥 결과지 이렇게 손에 이렇게 있는 것보다도 꽃눈이 현재 상태가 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 거서도 요 밑에서 이제 새로 난 눈이 이렇게 보면은 이것도 좋고요. 그래서 내년에도 충분히 여기서 하나, 두 개 이렇게 받을 수 있고요. 일단 꽃눈도 좋아졌고, 그 다음에 과실도 이제 크고요. 이쪽에 과실도 이제 두 개 달려, 물론 두 개 달려서 크겠지만 옆에 거 이제 비교해 보겠습니다. 과실도 확실히 크고, 이 안쪽에도 이제 눈을 확보하는데 더 유리하다, 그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옆에 거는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게 이제 옆에 거랑 이제 비교해 보기 위해서 이제 같이 이렇게 빨갛게 이제 라떼리를 한번 걸어 봤는데요. 요거는 이제 그냥 내줬으니까 이렇게 컸습니다. 이렇게. 이게 결과지가 이제 그때 요거랑 이제 굵기도 거의 비슷했었는데 결과지도 이렇게 굵어지고, 잘 안 보이네. 예. 결과지도 이렇게 굵어져요. 훨씬 굵죠. 조금 전 거보다 훨씬 굵어요. 그게. 결과지도 굵어지고, 이제 과일이 이제 물론 여기서 착과가 됐지만, 이렇게 착과가 됐지만 이렇게 거의 너무 길어 갖고 이제 밑에 거에도 영향을 주고, 거의 이제 떼내야 될 상황, 지금 현재에서는. 그래갖고 이제 결과지가 한 20cm 좀 넘는 거는, 도장지성 결과지가 20cm 넘는 거는 잘라내든지 아니면은 한 3cm나 5cm 그 사이에서 이렇게 절단 전정을 해주면은 충분히 그 다음에 쓸 수 있는 결과지를 이렇게 만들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요걸 남겨둠으로써 요 주지, 이게 이제 이 결과지, 이 결과지가 이제 굵어졌죠. 이렇게 결과지가 굵은 거, 이제 그 도장지성 이제 결과지를 놔두면은 이렇게 이제 굵은 거, 특히 기른 거를 놔두면 이렇게 결과지가 이제 착과가 되면서도 이렇게 굵어진다 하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내가 좀 잘라내든지 완전히 잘라내든지 아니면은 한 3cm에서 5cm 이렇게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내두면 확실히 그 다음에 좋은 결과지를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도장지성에서 이제 다축에서도 이걸 응용하면 다축에서도 도장지성 받지 말라고 하는데, 이렇게 만약 받게 되면 이렇게 과일을 다뤄도 이제 굵어질 수 있다, 확실히. 그래서 다 도장지성을 다축에서 만들 때 이제 등에서 받는 거, 축을 이제 등에서 받을 수 있는데, 등에서 받으면 이렇게 이제 굵어질 수 있다. 그 축이 과일을 달고 나서도 이렇게 굵어지니까, 도장지성에서는 확실히 축을 받으면 안 된다. 이제 그런 것도 한번 여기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하계전정도 이제 봄에, 지금 시기에 이제 하는데 6월 10일에서 한 25일 사이에 이제 하는 게 정상이라고 하는데요. 작년에 이제 하계전정 제가 했거든요. 이렇게 작년에는 한 8잎 남기고, 여기서부터 8잎 남기고 이제 전정을 했었는데, 여기서 했죠, 작년에. 올해는 한 4잎이나 5잎, 한 4잎 정도, 여기서 모잎이라 그러죠. 모잎 정도 내두고 한번 전정을 해갖고, 그 결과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나중에. 이게 지금 아니면 한 6월 10일에서 한 30cm에서 40cm 넘는 거는 여름에 이제 하계전정 할 때 이렇게 잘라주거든요. 그러나 그래서 지금 모잎만 남겨보고 올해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가까이에서 자르고, 옆에 거도 자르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물론 이제 과일은 물로 따내겠죠. 따내고, 이것도 너무 처져 갖고 지금 한번 이게 이제 겨울에 이렇게 날려도 되겠지만, 여름에 날리면 이제 이쪽에서 나올 때 이제 새로운 가지도 이제 받을 수 있고, 이제 내년에 이제 꽃눈도 만들 수 있다 이거죠. 내년 쓸 꽃눈도. 그리고 여름에 날리는 게 이제 반발을 확실히 덜 한다고 합니다. 꽃눈을 만드는 전정이라고 했고, 여름에. 그래갖고 요것도 한번 어차피 한번 날려 보겠습니다. 날려 봐갖고 이제 사과 크기도 한번 나중에 보고, 여기서 이제 어디야? 잘 안 되네. 그렇다고 조금 남기고, 여름에 이제 또 하계전정 할 때 약간 남겨놓고 하는 게 나중에 이제 세력을 빠져나가게 하는 역할도 하니까 이렇게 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필요 없다고 생각하면 겨울에 이제 바짝 다시 쳐주면 되겠죠. 이렇게 과일이 이제 여기 두 개 달리고요. 이쪽이 이제 8번 나무고, 정상으로 제대로 된 게 8번 나무고, 뭐 잘라낸 거가 이제 7번 나무인데, 요거 이제 과일이 여긴 3개 달렸고, 여긴 2개 달렸습니다. 여기도 이제 하나는 한번 따내 보겠습니다. 따내 갖고 이제 반발이 이제 어떻게 이제 좀 하는지도 보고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여기서 이제 2차 생장을 하면 안 되겠죠, 여기서. 근데 지금 조금 일찍 하는 건데, 제가 정상적으로 하면 한 6월 말까지 해도 되거든요. 6월 말에 하면 확실히 반발이 좀 덜 하겠죠. 그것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내년까지도 이제 계속 추적해서 이거를 살펴보고, 이제 위에서 조금, 이 측지가 좀 굵죠. 이게 굵어요. 측지가 이거 두 개 다 똑같이 거의 같은 상황입니다. 측지가 굵은데 이거를 몇 년간 이렇게 끌고 갈 수 있는지 그것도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고밀식에서는 이제 축을 몇 년마다 물론 갱신해야겠지만, 얼마만큼 이제 끌고 가는 거, 몇 년, 한 3년이나 4년 정도 끌고 가는 거, 그것도 중요하니까 그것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쪽에 이제 이렇게 잘라냄으로써 또 환하게 이제 수관이 확보되고, 특히 위쪽 같은 경우에서는 확보되고 해갖고, 하계전정이 아주 중요하다. 이제 그것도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한번 시험해 보는 것을 한번 공유해 봤습니다. 이상으로 이야기가 있는 농원 유튜버 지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